저는 네거티브 문화재야말로 저희가 꼭 기억해야 될 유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부정적인 이미지의 문화재를 꼭 기억해야 다시는 그런 어두운 과거, 우리에게 불행했던 과거가 반복되지 않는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기억하지 못하는, 그리고 아직 찾아내지 못한 그 일제강점기의 문화재들, 또 해방 이후에 민주주의와 관련된 역사적인 장소들이 많아요. 상암동에 보면 일본 관사가 있어요. 일본군들이 실제 사용했던, 장교들이 사용했던 관사들이 있어요. 거기 지금 아무도 모르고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도 실제로는 보존되어 있지만 방치되어 있는 수준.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남산에 보면 중앙정보부 터들이 있잖아요. 거기도 1995년까지 <laughs> 굉장히 많은 정치적인 사건들, 고문들 막 이런 것들이 벌어졌던 장소인데 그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지만 그것을 아무도 지금 설명해주고 있지 않아요. 그런 장소들을 인권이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평화, 민주주의와 관련돼서 조금 더 막 이렇게 우리가 기념할 수 있는 장소로 시민사회단체가 머리를 맞대고 또 아이들과 함께 만나는 교사분들이 그런 장소들을 어떻게 하면 교육적 자료로 활용할 수 있을까 좀 더 깊이 고민해서 머리를 맞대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슬기롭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